바람도 쉬어가는 힐링섬이자 삶의 쉼표가 되어주는 섬, 완도 청산도로 떠나봅니다.
안녕하세요. 청산도에서 함께면 신이나 흥이나 오늘도 오케이의 주인공 가수 나혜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웃어넘기자. It's okay. 네, 이곳은 바로 바다도 푸르고 산도 푸르고, 여러분 공기가 너무 좋아요. 푸르고 푸른 바로 이곳 청산도에 왔거든요.
청산은 아주 마음도 편안하고 엄청 포근한 섬이에요.
이제 청산도는 그냥 슬로길, 천천히
슬로길, 청산도 슬로길. 청산도로 출발!
예로부터 자연경관이 유난히도 아름다운 곳으로 명성이 자자했던 청산도. 청산도의 명칭부터도 푸른 산과 바다를 지닌 곳이라고 해 붙여졌는데요. 섬 고유의 전통 문화가 잘 보존돼 있어 지난 2007년 아시아 최초로 슬로시티에 지정됐습니다.
청산도의 공기는 습도 없고 그래서 여름철에도 그렇게 몸이 끈적끈적한다든가 그런 것이 다른 지역하고는 제주도하고는 특히 다릅니다.
빠름보다는 느림의 미학이 매력적인 청산도 슬로길. 따스한 봄이 되면 이 일대엔 유채꽃으로 물결을 이루기도 하죠.
지금 저희가 서 있는 이곳, 이 멋진 길이 아주 특별한 길이거든요.
저절로 어깨춤이 그냥 덩실덩실 나오는 그 유명한 서편제 길입니다. 그래서 청산도 오시면 그냥 가지 마시고 이 곡선이 아름다운 서편제 길에서 모든 것을 털어내듯이 청산하듯이 이렇게 이렇게 하고 하면 모든 게 저절로 힐링 돼버립니다.
아하.
눈이 먼 송화가 아버지 유봉과 함께 진도아리랑을 부르며 둔덕길을 내려가는 모습 기억나시죠? 이곳이 바로 그 영화 속 장소입니다. 청산도 슬로길 11개 코스 17개 길 중 관광객들에게 가장 사랑받는 곳이기도 하죠. 청산도 슬로길을 걷다 보니 계단식 논이 눈에 띄었는데요.
잠깐만. 근데 저희가 지금 새로운 또 멋진 곳에 왔는데요. 다랭이논 맞죠? 예, 아니에요?
아니죠.
대한민국의 청산에만 있는 세계 농업유산 구들장논. 이제 그 논의 구조를 옛날 온돌방에 착안해서 만들었다 그래서 온돌방 그렇게 하기도 하고 구들장논 그렇게 부르기도 하는데, 왜 이렇게 논이 탄생을 했냐면 옛날에 인구수 많던 시절에 다랭이 논만 가지고 식량이 너무 부족해요.
네. 네. 왜? 네네.
배가 고파요.
그래서 산을 개간해서 논을 만드는데 전부 돌이라 물이 빠져버려. 그래서 그 위에서 흐르는 물 한 톨이라도 모아서 그 아랫 논에 물을 주기 위해서 논을 만들면서 통수로를 낸 거예요.
아, 이곳이 그 통수로의 흔적이군요.
네.
아,
그래서 전부 돌을 쌓아 올려서 수평을 맞춰줘요.
네.
가운데 통수를 대고 이 위에만큼 수평을 맞았으면은 넓적한 구들돌을 싹 깔아가지고 사이사이 진흙을 메꿨어요. 왜? 물 빠지지 말라고. 그래갖고 그 위에다가 30 내지 50 흙을 올렸어요. 이 두께에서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농경이 어려운 척박한 섬에서 주민들의 생계를 위해 고안된 구들장논. 농경 문화의 가치를 인정받은 구들장논은 2013년 국가 중요농업유산 1호로 선정됐고요. 2014년 4월에는 유엔 식량농업기구가 지정하는 세계농업유산에도 이름을 올렸습니다. 서편제 영화 촬영지에서 남쪽으로 걷다 보니 어느덧 푸른 남해바다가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화랑포공원에 도착했습니다.
화랑포라는 이름이 저는 좀 특이한 것 같아요.
파도가 치면은 이 일대가 꽃처럼 보인다 해가지고 화랑포라고 지명을 지었다고 합니다.
네네. 네.
다도해의 아름다운 바다를 벗삼아 걷는다는 것, 그 자체만으로도 힐링이 아닐까 싶네요. 바다를 한눈에 담고 다음으로 향한 곳은 어흥! 범바위입니다. 커다란 호랑이 바위가 떡하니 자리하고 있는데요.
바위 중에 호랑이 바위라는 게 있더라고요.
제가 어렸을 때 그 증조부가 국가에 위급한 상황이 있으면은 이 범바위가 웡하고 울었다는 거예요.
아, 설마.
그래서 주민들이 피신도 하고 그래가지고 애적의 침략도 안 받고 그런 지역이라고 해요.
아주 신기한 그런 비밀이 또 있다고 해요.
동그란 나침반 쓰던 시절에 이 앞에 배가 항해를 할 때 그 나침반이 자기장 영향을 워낙 세게 받아가지고 동서남북을 못 가르쳐주고 막 흔들려 버렸던.
아, 네, 나침반. 와, 진짜 얘기를 듣고 보니까요, 더 신기한 느낌이 드는데요.
청산도 유채꽃만 유명한 게 아니죠. 푸른 바람에 흔들리는 청보리도 만날 수 있는데요. 보기만 해도 눈이 시원해지는 게 지친 일상 속 잠시나마 위로를 주는 것 같죠?
다른 지역은 파란색이에요.
오, 다른 지역은 파란색.
청산의 들판에 새파란 청보리입니다.
잠깐. 4월의 청보리밭! 오케이!
화이팅!
푸른 청보리 물결을 이루는 4월의 청산도 잊지 마세요.
이번엔 800여 그루의 소나무가 병풍처럼 펼쳐진 지리해수욕장에 도착했습니다.
저는 여기 청산 주민이거든요.
아, 네네.
근데 너무 자주 가면 식상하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들 하시는데 여기는 올 때마다 새로워요.
아, 질려. 보통 우리 해수욕장 가면 푹신푹신한 느낌이 있어요, 모래사장이. 그런데 이곳 청송해수욕장의 모래는 조금 다릅니다.
예, 발이 안 빠져요. 예, 공기층이 없어가지고.
청산도 이렇게 청송해변 걸어갈 때는 발밑에 바지락이 밟힐까 봐 걱정 안 하셔도 되고,
그래서 이곳 해수욕장은 이렇게 거닐기도 좋고요. 정말 너무 시원합니다. 아, 캬르르 이장님, 저 잡아보세요.
3, 4월엔 유채꽃과 청보리로 청산도가 들썩였다면 6월엔 청정 지역에서만 볼 수 있다는 귀한 이것을 만날 수 있는데요.
와, 너무 공기도 좋고 진짜 제가 너무 놀란 게 이렇게 쫙 나무들이 펼쳐있는 이 풍경이 너무 아름답거든요. 네.
그냥 단풍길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우거졌잖아요. 그래서 손님들이 단풍 터널이라고 표현을 하시더라고요.
아, 단풍 터널.
네.
바로 우리 청산도에 오시면 반딧불이를 볼 수 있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래도 청산은 생태가 보존돼 가지고 저녁이면 반딧불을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이 길을 딱 걸으면 여기서 번쩍, 저기서 번쩍.
매년 6월이면 청산도에서 반딧불 축제가 열리니까요. 가족과 함께 색다른 추억을 쌓기에 이만한 곳이 없겠죠. 때묻지 않은 자연 그대로의 풍경을 자랑하는 청산도. 삭막한 도시 생활 속에서 고향의 아늑함과 편안함을 느끼고 싶으시다면 청산도 강력 추천합니다.
저희가 이렇게 아름다운 푸르고 푸른 청산도를 여행해 보았어요. 우리 이장님 오늘 어떠셨어요?
이렇게 즐거웠습니다.
아우, 와우, 아유, 너무 좋네요, 너무 좋네요. 자, 우리 해설사님 오늘 어떠셨어요?
너무 바쁜 현대인들 일상에 쫓겨 살잖아요. 이런 좋은 청산도를 소개해 줌으로써 오셔서 휴식을 취하고 힐링을 하고 가시라고 전 세계인들에게 알리고 싶어요.
와, 여러분 힐링이 필요하십니까? 삶의 쉼표가 필요하신 분들 이곳 청산도로 오세요. 청산도는 쉼표다.
청산도의 예스러운 매력과 느림이 주는 특별한 가치를 느껴보고 싶으시다면 완도 청산도로 힐링 여행 떠나보시는 건 어떨까요?